네, 안녕하세요. 퍼즈입니다. 옆에는 김프로님 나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오늘은 예고했던 대로 이더리움 관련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더리움을 최근에 언제 다뤘는지 한번 살펴보니까 이더리움 이번 불장에 최소 2천만원 확보라는 영상을 올렸었더라고요. 그래서 한 달 전으로 돼 있는데 한 달 전이 아니고 3월 7일, 그러니까 거의 두 달 전.
네.
네, 거의 두 달 전 영상이에요. 그래서 해당 영상 보고 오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다시 한번 봐도 내용 자체는 괜찮습니다. 이게 언제냐면 요때쯤이에요. 한 요때쯤? 3월, 요때 보이시죠? 요때. 그래서 거의 고점, 이더리움 고점 근처에서 찍었었던 영상이었어요.
아, 완전 고점에서 찍은 거네요. 네.
그래서 뭐 그때 이제 했던 얘기를 잠깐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은 이게 1, 2, 그 다음에 이게 3, 4, 5로 볼 수도 있고 아니면은 1, 2, 한 3, 4, 5로도 볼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 5파가 진행 중인 것 같다.
네.
그 지난번 영상에서 했던 얘기는 정확하게 1, 2, 3, 4, 5가 진행 중이다 였어요. 네, 그래서 여기는 주요 매물대가 뚫렸기 때문에 사실 고점까지 가는 것도 가능은 하다 라고 얘기를 언급을 해놨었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떨어지면 사겠다라는 얘기도 아마 했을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나는 지금 갖고 있는다 이더리움. 네, 이런 얘기 지금 보니까 이제 해놨더라고요. 해서 이제 그때 말한 것처럼 여기 고점 근처까지 가지는 못했지만 그 이후로 한 번 더 재차 고점을 살짝 갱신을 하고 지금 비트코인 따라서 조정을 하고 있는 듯한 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분석을 제가 이제 먼저 하고 뭐 김프로가 추가적으로 덧붙일 부분을 덧붙이고 이런 식으로 오늘 할게요.
네.
해서 지금 보면은 이렇게 1, 2, 그 다음에 3, 4, 5가 끝났다고 해도 돼요. 왜냐면 261.8을 살짝 넘었거든요.
네.
해도 되고 아니면은 그냥 1, 2, 그 다음에 3, 4, 5 한다고 해도 돼요. 어떻게 될지 몰라요. <laughs> 네, 몰라요. 네, 모르기 때문에 뭐가 맞냐는 사실 그렇게 크게 중요하진 않아요.
네.
자, 이제 왜 크게 중요하지 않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면 지난번에 이제 2천만 원까지 간다라고 했던 영상이 왜 그러냐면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메이저 코인의 지위를 가진 지 꽤 됐고 그 이유는 요 고점 대비 고점을 크게 갱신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엘리엇 파동 이때도 한 번 겪었었거든요. 그리고 요번에도 요 고점 대비 고점을 갱신해서 엘리엇 파동을 한 번 겪을 가능성이 높아요. 다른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점 대비 고점 갱신을 못하는 코인들도 엄청 많거든요. 거의 대부분이 못해요. 네. 그래서 다른 코인들은 여기서 이제 얼만큼 올라갔다가 떨어지느냐가 중요해서 이제 1, 2, 3, 4, 5 뭐 이런 식으로 간다라고 하는 건데, 이더리움은 사실 여기서 어떻게 되든 크게 상관없고 여기서 1, 2, 3, 4, 5 해서 갈 위치가 어느 정도는 정해져 있어요.
비트코인처럼.
네.
그래서 비트코인을 제가 이제 25만 달러 얘기했던 게 이제 꾸준히 얘기했었거든요. 12년, 22년 말부터, 예, 꾸준히 얘기했었는데 그것도 고점 대비 고점에서 엘리엇 파동을 한 번 겪는다는 가정 하에 어디까지 간다 였었어요. 그래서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요번에 한 17,000달러, 뭐 한 2만 달러까지는 거의 뭐 가지 않을까 싶고, 17,000달러까지 간다라고 치면은 이게 환율 고려하면 이게 2천만 원이잖아요.
네. 더 될 거예요. 네.
그리고 김프까지 끼면 더 되겠죠. 그래서 2천만 원 정도는 확보다 정도는 얘기를 했던 겁니다. 네. 그래서 뭐야, 그러면 여기 17,000달러까지 간다는 거야? 그러면 이제 그냥 지금 사도 440% 수익이고, 그 다음에 지금에서 이제 여기 뭐 470조 4%까지 올라가면 한 600% 수익이고, 그러면 뭐 한 5배에서 7배 사이까지 간다는 거야? 맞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얘는 그게 어디까지 어느 정도 정해졌기 때문에 사실 지금 움직이는 거는 혹은 지금 이제 올라가게 되면 이게 5파인 건지 아니면 새롭게 시작되는 파동인 건지가 안 중요하다는 거예요.
음.
크게 안 중요해요. 네. 이제 얘기를 조금 더 하면, 만약에 여기서 파동이 끝났다라고 가정을 하면, 여기서 파동이 끝났다라고 가정하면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거든요. 요렇게 이렇게 1, 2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그런 다음에 추가적으로 3, 4, 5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얘가 갈 수 있는 요 위치가 어쨌든 요 근처예요. 뭔 말인지 이해가시죠?
그러면 아까 봤던 것보다는 사실 조금 줄어들긴 하는 거죠.
그치.
네.
17,000보다 조금 안 갈 수 있는 거지. 근데 그래도 26.8은 넘는다 이거죠. 그리고 아까 전에 봤던 것처럼 한 번 더 5파로 올라간다라고 치면은 얘가 이제 올라갈 수 있는 거는 거의 뭐 423.6%까지도 올라갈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크게 상관이 없다. 그래서 한 번 더 올라갔다가 조정받고 올라가도 괜찮고, 아니면 지금 조정을 좀 더 받고 나서 이렇게 올라가도 상관없다. 어쨌든 최종 목적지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사이가 될 가능성이 높다. 네, 인 겁니다. 그래서 뭐 최소로 따지면 한 12,600, 한 13,000 정도 될 테고, 최대랑 따지면 한 23,000 정도 될 건데, 원래 5파는 요 범위가 넓어요. 갈 수 있는 범위가. 네, 이거 감안하시고, 그래도 한 2천만 원까지는 갈 수 있지 않겠느냐. 13,000달러가 돼도 한 2천만 원까지는 갈 수 있지 않겠느냐 라고 보거든요.
음.
네, 환율이랑 김프 따지면.
네.
네, 그래서 그러한 측면에서는 이더리움은 크게 걱정이 없다 정도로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야, 그러면 고점 대비 고점 해가지고 만약에 간다라고 치면은 지금부터 사도 괜찮지 않아? 돼요. <laughs> 됩니다. 제가 비트코인과 함께 같이 사라고 말했던 코인 뭐였어?
이더리움이죠.
그래, 이더리움. 너 그러면 왜 비트코인을 갖고 있는 거야? 저도 특정 타이밍 잡아서 이더리움으로 갈아탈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비트코인의 상승이 더 높다고 보는 겁니다. 지금은. 근데 어느 순간의 기점으로 이더리움의 상승이 더 높아질 거라고 이미 잡아놓고 있는 구간이 있는데 그 구간에서 갈아탈 거예요.
네.
그 구간은 얘기할 수 없습니다.
아무튼 갈아탈 거야. <laughs> 네.
그건 뭐 어쨌든 저희가 포트폴리오반 하면서 먼저 대처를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긴 지금은 어렵고.
뭐 지난 다음에 알려드릴 수는 있을 것 같고.
네.
아무튼 그래서 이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3호도 괜찮다. 예, 그리고 그냥 비트는 너무 많이 오른 것 같아. 이더 살래? 그래, 그러면 이더 사도 괜찮아요. 나쁠 거 없습니다.
네.
예, 그러면 뭐 이더리움 언제 오를 것 같냐라고 하면 일단 그래도 비트가 먼저 고점 뚫고 올라간 다음에 그 다음에 어느 순간에 이렇게 확 오르는 타이밍이 있을 거예요. 이거는 이제 비트랑 이더랑 비교한 영상이 있거든요. 지난번 영상에서도 비트랑 이더를 비교해 놨었어요. 그래서 지난번 올려드린 영상 그 2천만 원 확보 그 영상 이제 확인하시고, 예. 그래서 이더리움은 뭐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다.
네.
다만 여기서 더 떨어질 것 같으냐가 문제 아니에요?
그렇죠. 이제 뭐 사고 싶은 분들이 이제 어디까지 보고서 이제 살지 그거를 이제 좀 생각을 하고 싶으신 거잖아요. 올라가는 거는 뭐 어쨌든 위에까지는 확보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왕 사는 거 좀 더 평단가 낮게 잡고 싶어가지고 사고 싶다 이런 관점들인 거니까요.
저거는 지금 5파의 퍼즈 각도선 그려놓은 거네.
네, 그렇죠. 이게 지금 5파이 퍼즐 각도선이 깨진 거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봤을 때 이거를 1, 2, 3, 4, 5로 올라간 거로 볼 수도 있고, 어쨌든 그냥 여기서부터 1, 2, 3, 4, 5로도 볼 수 있긴 하거든요. 해가지고 그거에 대한 퍼즈 각도선을 그려놓은 거기도 하고요.
저기서 지지받을 가능성이 좀 있다고 보는 거야?
그렇죠. 저는 지금.
한 번 더 하락한다 하더라도
네. 해가지고 그러니까 그 비트코인이랑 지금 똑같아요. 비트코인도 가장 가파른 퍼즈 각도선은 뚫렸지만 여전히 이게 남아있는 상태잖아요.
뚫렸고,
그거랑 지금 비슷한 상태라고 보고 있는 거고, 사실
세부 카운팅도 거의 똑같네.
세부 카운팅도 거의 똑같죠. 그러니까 세부 카운팅이 오히려 저는 비트가 더 애매했었거든요. 요 구간에서 비트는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 이더리움이 이렇게 ABC가 확실하게 나와주는 모습을 보여줬으니까.
C가 지금 진행 중이고
네, 그래서 C가 진행 중이고 비트랑 마찬가지로 261.8까지 떨어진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127.2% 정도까지만 반등을 해준 상태고,
반등해주고 있고, 비트는 100%까지 갔어요.
그렇죠. 네, 추가로 떨어진다고 하면은 좀 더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네, 그래가지고 추가로 떨어진다고 하면은 이렇게 떨어질 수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게 361.8까지 떨어지더라도 꼬리만 달고 이렇게 빠르게 올릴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요.
361.8이 얼마야?
361.8이 2600달러예요.
2600달러.
네.
그럼 이쪽은 600달러면은 이제 고점 대비하면 그래도 한 35%는 떨어지는 거네.
그렇죠. 네, 고점 대비로 따지면 그렇게 떨어지는 거고.
고점 대비하면 한 36% 이 정도 되네요. 이 정도면 그래도 꽤 많은 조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그러면 비트가 이제 우리 예상대로 떨어지면 이더도 딱 요 정도 떨어질 걸로 보는 거네?
그렇죠. 그래가지고 카운팅 자체는 비트랑 완전 똑같이 가고 있어가지고요. 그러니까 떨어지면 이제 어느 정도 라인에서부터 뭐 매수 생각해보면 좋을까, 그 정도로 보고 있는 거죠. 가지고 사실 이것까지 로그로 볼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은 들긴 하는데, 로그로 했을 때는 지금 아까랑 같은 선이지만 여기서 한번 지지 받아주고 여기서 한번 지지 받아주고.
이더는 로그로 굳이 볼 필요 없을 것 같아.
네.
비트는 장기 추세선 자체가 중요한데 이더는 어쨌든 비트를 따라가는 입장이라서.
네. 그리고 일단은 이더 같은 경우에는 로그로 굳이 봤을 때는 이렇게 어쨌든 지지 받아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그 26,000까지 떨어지면 지금에서 한 20%가 더 빠지더라고.
네.
그래서 해당 부분 염두해 두시고, 너는 어떻게 할 거냐? 저는 떨어지면 살 겁니다.
네.
<laughs> 있는 이더리움 어떻게 할 거냐? 네, 이미 대처를 해놨어요. 근데 이미 대처를 해놨지만 그래도 꽤 많은 양 갖고 있습니다. 네, 비트가 그래도 제일 많지만 그 다음으로 많은 게 이더예요.
네.
아닌가? 현금이 더 많나? 그래도 이더가 더 많은 것 같은데.
비슷비슷할 거예요, 지금은.
아무튼 그래요. 네, 그래서 꽤 많이 이더리움 갖고 있다. 그리고 떨어지면 원하는 자리까지 떨어지면 더 산다. 원하는 자리까지 안 떨어지면 그걸 감안해서 매매 전략을 짜놓은 상태입니다.
그렇죠.
네, 그런 걸 감안해서.
네.
네, 그래서 요렇다. 이더는 걱정할 필요는 없다. 그 쓸모없는 코인들 20개 안에 이더리움은 안 들어갔잖아.
네, 그렇죠.
그 이더리움만큼 일 잘하는 코인이 없어요. 그 개발에 미쳐있는 너드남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비탈릭과 나는 마케팅 잘 몰라, 씨.
네.
난 개발에 미쳐있어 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도 마케팅도 잘합니다.
그렇죠. 그냥 그 모습을 보여주는 것 자체가 얘는 마케팅이죠.
<laughs>
네.
얼마 전 우리나라도 왔었죠.
네.
네, 그리고 이더리움 생태계랑 다른 생태계랑 비교하면 비교조차 안 돼요.
아, 그렇죠.
그나마 뭐 솔라나 생태계가 조금 더 올라와 있다, 뭐 이런, 솔라나 생태계가 올라오고 있다, 뭐 이런 얘기는 있는데 그래도 아예 비교 자체가 안 됩니다. 그리고 계속 강조하는 얘기지만 이제 POS로 채굴 방식을 바꾸면서 계속 이더리움 소각이 이루어지고 있고 총 공급량이 계속 줄어들고 있어요.
네.
그런 코인 없어요. 네, 물론 있을 수는 있겠지만 이렇게 꾸준히 총 공급량이 감소하는 코인 없습니다. 그러한 측면에서 그러니까 채굴도 되면서 소각도 되는 거예요. 근데 소각되는 양이 더 많아서 줄어드는 거예요. 그리고 생태계 빵빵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업그레이드 마저 완료하면 뭐 속도나 아니면은 수수료나 이런 것도 훨씬 좋아질 거라서 이더리움의 경쟁 코인들이 과연 이더리움을 뛰어넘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아예 확실한 강점이 있어야 돼요.
그 확실한 강점이 있는 애들은 그래도 좀 잘 나가는 거예요. 솔라나 같은 애들. 속도. 확실한 속도에 대한 강점이 있는. 네. 물론 뭐 다운되기도 하겠지만, 근데 이제 속도는 유지한 채로 다운 안 되게 하면 이제 이더리움 속도 측면에서는 이더리움을 넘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속도가 중요한 부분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런 업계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걸 선정할 수 있는 그런 케이스인 거죠. 그래서 이더리움은 어쨌든 그런 이런 게 된다는 게, 그런 비교 대상이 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지금 잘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뭐 제2의 이효리, 뭐 제2의 아이유 나오잖아요. 근데 뭐 이효리 저리 비켜, 제2의 이효리가 나간다. 하지만 비켜지는 건 나였고.
<laughs>
<laughs> 약간 이런 것처럼.
그렇죠.
네.
그러니까 한번 기준점이 되면은 그 기준점을 뛰어넘기가 절대 쉽지가 않죠.
그래서 여러모로 봐도 펀더멘탈적으로 봐도 괜찮다. 그래서 저는 비트 이더까지는, 그러니까 코인 투자를 아예 안 하는 사람들한테는 그래도 비트를 투자해라. 그리고 비트에 대한 가치를 이해시키기가 쉬워요.
네.
너무나 쉬워요. 비트, 그러니까 너무나 쉽다기보다는 그래도 쉽거든요. 근데 이더만 해도 좀 요 이더리움의 가치를 이해시키기가 조금 쉽지 않아요.
음,
네, 아무튼 뭐 쉽지 않은데, 근데 그래도 그 주식 투자를 한 번도 안 해본, 그러니까 주식 투자만 하거나 아니면 투자 자체를 한 번도 안 해본 사람들한테 코인을 투자하라고 한다면 딱 비트 이더 정도만 추천합니다, 저는.
네.
네, 그러한 것만 봐도 이번에 홍콩 ETF 승인된 것도 비트 이더 승인된 거라며.
그렇죠. 비트랑 이더 둘 다 승인이 된 거죠.
그리고 비트코인, 이더리움 같은 경우 현물 ETF가 이제 나머지 코인들 중에서 가장 빨리 될 미국에서 승인될 가능성이 높고, 네.
그렇죠. 그러니까 뭐 이번에 5월에는 뭐 되게 어렵겠다 이런 얘기도 조금씩 나오고 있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어쨌든 지금 뭐 승인 여부를 가지고서 절차를 들어간 코인은 이더리움밖에 없잖아요, 미국에서.
가장 가능성 높은.
네.
물론 비트코인 현물 ETF만큼 뭐 폭발적인 막 유입이나 이런 게 있을 것이냐라고 하면 그거는 조금 물음표긴 해요. 뭐 나중에 다룰 일이 있겠지만, 근데 펀더멘탈적으로 봐도, 차트적으로 봐도, 뭘로 봐도, 뭐 개발진으로 봐도, 뭐 생태계로 봐도, 뭐 시총으로 봐도, 뭘로 봐도, 상승 기대치로 봐도, 뭘로 봐도 진짜 예, 제일 나아요.
네. 그렇죠. 네.
<laughs> 제일 낫습니다. 예. 네, 뭐 충분히 한번 고려 한번 해보시고, 뭐 이거 사고 싶은데 어떻게 사야 돼요? 라고 생각하시면 아까 26,000까지 떨어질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렸으니까 그거 감안하시고 사시던가, 아니면 그냥 뭐 적립식으로 사시던가. 예, 한 3달 정도 적립식으로 사면 될 것 같은데, 3달, 4달?
그렇죠. 네.
한 요 정도 잡고 적립식으로 사시면 제 생각에는 전혀 문제 없지 않을까. 왜 4달 정도면 늦겠거니 생각하는 거지?
아, 네 달은 전 좀 늦을 것 같아요. 네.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뭐 더 덧붙일 얘기 있나?
뭐 사실 이더리움도 저희가 원래 보고 있던 대로 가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여가지고요.
뭐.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
<laughs> 네.
따로 더 할 말이 없네요.
내일은 딱히 뭐 안 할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목요일 날은 이제 상품 이제 합쳐진다 그랬잖아요.
네.
그 상품 합쳐진 거에 대한 소개 영상을 다시 찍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아마 올려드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이제 목요일날 새벽에 파월 아저씨가, BJ 파월 아저씨가 별풍선 안 받았다고 막 그냥 헛소리 할 것 같게 헛소리 해가지고 막 그러면 난리치면 그러면 뭐 그 얘기도 올려야겠죠.
네. 그죠. 그게 먼저죠.
예, 그게 먼저 올려야겠죠.
그거. 네.
근데 어쨌든 뭐 요렇게 진행될 거다. 내일은 안 올라갈 수도 있다, 영상이.
네.
참고해 주시고, 그 다음에 말씀드렸듯이 할인 쿠폰 이벤트가 오늘이 마지막. 네, 그리고 이제 원래는 50% 50% 수익률 해가지고 나눠서 결제하던 것도 이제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네.
물론 뭐 이제 내일은 쉬는 날이니까 내일 아직 안내 영상 안 올라왔잖아, 내일 해도 해줘 라고 하면 해드리겠죠.
<laughs> 네.
<laughs> 사실. 네, 근데 웬만하면 오늘 안 해. 네, 뭐 채팅이나 이런 거 관심 있으신 분들은 남겨놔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더 얘기할 거 없지?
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김프로였습니다.